완전히 다른 카드예요. 값이 좀 나가는 카드라서 내가 모험과 도박을 좋아한다. 도박은 좀 그런가? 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대신해서 포켓몬 카드를 뜨는 어른의 TV입니다. 어제 일격마스터 스페셜 전보 카드 세트에 이어서 연격마스터 진행해 보겠습니다. 똑같이 32팩을 뜯었을 때 한 박스를 뜯는 것보다 좋은 카드가 나올지 한번 눈여겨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연격 우라오스 VMAX 전보 카드 4장과 동전 4개, 그리고 연격 우라오스 V promo 카드 4장, 32팩이 준비됐습니다. 연격 우라오스 VMAX 전보 카드를 보고 싶은 분들은 일전에 리뷰한 영상이 있으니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은 연격 마스터 32팩을 뜯어서 얼마나 좋은 카드가 나올지 박스랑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스피디하게 마지막 카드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킹드라, 에너지 리사이클, 무스틈니, 가재장군, 토세골, 코르니의 기아, 귀뚫토크 V 더블 레어 카드. 첫 번째 카드로 귀뚫토크 V 카드가 나왔습니다. 노보처, 레돈벌레. 자, 떴습니다. 소드라, 오뚜꾼, 짜랑랑, 점토돌이, 비크티니 V 더블 레어 카드. 두 번째 카드 비크티니 V 카드입니다. 텅구리, 렌트라. 자, 연격까지 다 진행을 해보면 어떤 게 더 좋은지 대충 감이 올 것 같아요. 일단 일격을 비교해 봤을 때는 약간 좀 애매했어요. 전보 카드 세트가 조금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promo 카드의 가치가 얼마가 될지가 관건이었습니다.
떴습니다. 총어, 탕구리, 태우진의 탱탱겔, 연격 우라오스 V. 자, 일전에 못 보신 분들을 위해 두 카드가 promo 카드랑 일러스트도 틀리고 기술도 틀립니다. 완전히 다른 카드예요. 개인적으로 promo 카드가 일러스트는 훨씬 예쁜 것 같네요. 얘는 정권을 막 찌르는 거고 여기는 발차기를 막 하는 그런 모습이죠. 자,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체리꼬, 연격 에너지. 요즘 덱들을 많이 짜셔서 그런지 일격 에너지랑 연격 에너지는 가치가 좀 있더라고요. 한 1,000원씩 정도는 거래가 되는 것 같아요. 강철톤, 툴제머. 아직까지 VMAX 이상의 고급 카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대포문호, 에너지 리사이클, 강철톤, 연격 에너지. 떴습니다. V카드 같죠? 버프론, 짜랑랑, 소드라, 노보처, 귀뚫토크 V. 중복이네요. 툴제머, 마스터드 연격의 태세, 렌트라. 자, 팩이 좀 남긴 했는데 아직 그 VMAX 이상 카드가 하나도 안 나왔죠. 에너지 리사이클, 대포문호 레어카드, 대포문호, 강철톤 레어카드, 대여르, 카프부르루, 연격 에너지, 어? 모미 슈퍼 레어 카드. 야, 두 팩 남아서 체념하던 찰나에 모미 슈퍼 레어 카드가 나왔습니다. 일단 값이 좀 나가는 카드라서 좋기는 한데 지금 총 5장의 카드, 아직 한 팩이 남긴 했습니다만, 그리고 그 중에 VMAX는 한 장도 없고 슈퍼 레어 카드 한 장이 나왔죠. 일단 봉입률은 박스보다도 훨씬 저조합니다. 마지막 팩 마저 뜯어보겠습니다. 탱탱겔 없었죠. 자, 카드 소개 한번 드리고요. 그래도 슈퍼 레어는 한번 다시 한번 봐줘야죠. 모미 슈퍼 레어 카드. 이틀에 걸쳐서 일격마스터, 연격마스터, 전보카드 세트를 4세트씩 뜯어봤습니다. 카드팩이 그렇게 하면 32팩이라서 박스하고 좀 비교를 해볼까 해서 해봤는데, 결론은 promo 카드가 필요하고 내가 모험과 도박을 좋아한다. 도박은 좀 그런가?
뭔 개소리야!
그렇다면 세트를 여러 개 사시거나 팩으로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 고정적으로 7장의 카드를 원하신다면 박스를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른애 TV였습니다. 와우.
구독, 좋아요.